어, 지금까지 한 게 복압성 요실금인데 또 하나가 절박성 요실금이 있었죠. 그럼 얘하고 얘하고 뭐가 틀려요? 똑같은데 얘는 실제로 흘리는 거예요. 절박성 요실금은. 이거는 마려운데 한 번도 흘려본 적은 없어요. 덜 심한 걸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과민성 대장증후군 알죠? 장 운동의 장애처럼 방광 근육 운동 장애에 의한 걸로 봅니다. 이거는 약 먹는 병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되는 게 이 약은 효과가 삼 주가 있어야 나타나요. 거의 이 주 지나야 돼요. 진료할 때 꼭 잊지 않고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이 약은 금방은 효과가 없는데 저를 믿고 한 달은 다 드시고 오세요 했을 때 거의 병원에 오는 환자의 구십오 퍼센트는 안 좋아졌다고 하는 사람이 오면 내가 이상해요. 그 정도로 좋아집니다. 진단이 정확하면. 그래서 아, 얘는 약을 먹는구나. 근데 약만 먹어서 되는 게 아니라 과민성 방광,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저는 신경과적인 병이라고 생각을 해요. 신경이 문제니까. 약을 한 삼 개월 정도나 육 개월 정도 줄 테니까 당신이 습관을 고치세요. 그냥은 어려우니까 약 먹으면 좀 참을 수 있어지면 규칙적인 배뇨를 하세요. 이렇게 말해요. 가장 쉬운 건 약을 드리면 참을 수가 있고요. 좀 덜 봐요. 그러면 내가 소변이 마려울 때 가고 안 마려우면 안 가고 그냥 마려우면 아무 때나 가지 말고 좀 참았다 가세요. 그러면 지금까지 어떻게 봤는지 배뇨일기를 쓰면 아, 내가 요때 가고 또 안 갔는데 갔더니 있더니 요만큼 나왔고 내 방광의 크기가, 방광의 크기는요 오백 씨씨 우유 있죠. 그거 한 통을 여기다 넣고 다니는 거예요. 근데 박카스 한 병짜리가 들어갔다 오줌이 마렵다? 그건 마려운 게 아니라 그냥 마렵다고 느끼고 그냥 가서 비우는 거예요. 물론 그런 병이 있으니까 약을 먹지만, 자, 시간당 소변이 만들어지는 게 평균 그냥 오십 씨씨라고 여러분이 아시면 돼요. 그럼 두 시간이면 백 씨씨, 하루가 이십사 시간이면 천이백 씨씨. 그래서 천에서 천오백 씨씨 정도 오줌을 만들어요, 사람이. 주사 맞거나 물을 많이 먹거나 수박을 먹고 자거나 또는 물을 안 먹거나 뭐 이러면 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이천 씨씨 넘는 일은 흔하지 않고요. 천 씨씨도 안 되는 경우도 흔하지 않아요. 그런 걸 계산했는데 내가 화장실 갔는데 삼십 씨씨 봤어. 너무 마려워서. 그거 안 가도 되는 거예요. 참아야 돼. 그거는 이제 여기서 검사를 하면 알아요. 규칙적인 배뇨, 뚱뚱하면 살 빼고, 카페인이나 홍-, 홍차나 커피나 이런 것들은 이뇨작용이 있어 오줌을 확 만들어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삼가하고, 물도 저녁에 자기 전에 두 시간 전에는 조금 줄이고, 뭐 과일 같은 것도 수분이 많은 거는 좀 그럴 수가 있고, 내가 맨날 기침하고 몸이 안 좋은 사람은 그것부터 고쳐야지. 그리고 운동을 좀 해주면 좋게, 골반 이런 요가 같은 거. 그리고 좀 소변이 마려우면 다리를 꼰다든지 보조적으로 도움이 되니까 병원에서 약만 주면 그냥 약만 먹고 좋아졌네 하면 하나도 안 바뀌어. 그 사이에 자기의 생활 습관을 바꾸란 말입니다. 그런데 약이 또 좋은 건 아니니까 약의 효과를 충분히 하면서 약을 좀 줄일 수 있는 보조적인 치료가 이런 자기장 치료, 그 다음에 전기 자극 치료, 이런 골반의 근육의 전기의 흐름을 조절해주고 근육을 튼튼히 해주는 이런 치료들을 병원에 일주일에 두 번, 한 세 달 이렇게 다니시면 치료율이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약 안 먹어도 좋아져요. 근데 병원 다니기 힘드니까 대부분은 약을 원하시는데 같이 하면 너무 좋겠죠? 그리고 요새 이제 각광을 받는 건데 이거는 복압성, 절박성에 다 좋은 치료입니다. 지금까지 절박성, 과민성 방광에 대해서 약 먹으라고 해놓고 복압성 하기 전에 중간에 같이 치료하는 제가 레이저를 치료하려고 그래요. 이렇게 요 구멍에 레이저가 백 개가 나와요. 한 번에. 골반 점막을, 질 점막을 통해서 질 근육까지 도달해. 근데 아프진 않아요. 금방 끝나요. 한 십 분이면 끝나니까. 그러면 이거를 했을 때 절박성과 복압성 요실금이 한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개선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누구가 해야 될까요? 절박성 요실금 내지는 수술이 그렇게 급하지 않은 경증의 복압성 요실금 환자가 되겠죠. 지금부터는 이제 복압성 요실금의 치료에 대해서 옛날 것과 최근 거를 소개해 드릴게요. 옛날에는 수술 방법은 똑같은데 이런 재료가 발달이 안 돼서 자기에 있는 다리를 피부를 벗기고 인대를 잘라서 이렇게 넣어줬어요. 근데 좀 불안정하고 다리도 아프고 여기도 아프고 수술이 컸죠. 배를 막 이렇게 열고. 지금도 하고 있는 수술이에요. 심한 사람들. 배를 여는 거죠. 배를 열고 위에서 요도 근처를 이렇게 잡아 당겨서 옆으로 꼬매주는 수술. 수술은 간단한데 굉장히 우리가 침습적이다. 배를 연다는 거는 좀 여러 가지 마취도 전신 마취해야 되고 입원해야 되고 장을 건드니까 굶어야 되고 이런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는데, 가장 큰 문제는 이걸 해도 간단한 수술보다 조금 좋아요. 예를 들면 수술 성공률이 몇 프로 좋아져. 그러니까 요새는 이것도 안 하는 추세. 지금 많이 하는 최근의 수술인데 테이프를 넣는 방향과 나오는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크게 나눈 게 세 가지예요. 하나는 여기 요도야. 요도가 이렇게 오줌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테이프를 파란색 테이프를 이렇게 해서 배 위로 빼는 방법이 영어로 티브이티. 그리고 우리가 지금 많이 하고 있는 구멍을 통해서 밖으로 빼는, 배로 빼지 않고 티오티. 그 다음에 요렇게 요만큼만 집어넣고 여기까지 통과하지 않는 미니 슬링, 이런 수술이 있고, 현재 제일 많이 하고 있는 수술은 이 번이고 최근에 이 수술이 들어가고 있고 얘는 좀 줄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티오티 제일 많이 하는 수술에 대한 방법은 양쪽 사타구니에 구멍을 넣고 요렇게 갈고리같이 생긴 거를 통해서 안으로 빼서 질 쪽에 또 구멍을 내서 테이프를 밖으로 빼고 이걸 끊어주면 끝나요. 한 십 분 정도? 아주 간단한 수술입니다. 요렇게 걸리는 거예요. 테이프는 요렇게 생겼어요. 요건 요도예요.
그런데 여기 사타구니에 그럼 구멍 냈으니까 흉이 생기면 어떻게 해요? 그거는 두 달 지나면 보이지가 않아요. 당일 검사에서 당일 끝나요. 대부분은 수술하고 피검사 정도를 한 다음에 날짜를 잡지만 급한 분들 중에는 아침에 와서 수술하고 소변 한번 보고 가면 돼요. 근데 좀 심한 분들이 세게 걸면 한 번 정도 소변을 못 보는 경우가 있고 수술 첫날은 붓기도 하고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하루 정도 주무시기도 합니다. 이건 정리를 하자면 내가 원하지 않게 소변이 샌다, 요실금이에요. 그럼 검사는 이런 걸 해. 근데 요이라는 건 오줌이 매려웠냐 아니었냐. 안 마려웠는데 기침 뛰거나 웃을 때 운동할 때 샌다, 복압성 요실금. 근데 오줌이 마려운데 못 참겠다, 실제로 샌다, 절박성. 얘는 오줌이 마려워? 안 마려워. 둘 다 새는데. 그러면은 이런 사람들은 나중에 아기를 낳을 계획이 있다. 그러면은 이 수술을 해봤자 또 아기 낳을 때 또 다치잖아요. 그런 분들은 레이저 정도 또는 운동이나 아까 말한 물리치료. 이건 약 먹는 병이 아니잖아요. 이건 약 먹어도 좋아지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런 절박성 요실금은 약물이 원칙이고, 기타 아까 설명했던 치료 심해지면 좀 복잡한 거, 여기까지 가는 사람이 일 년에 한두 명 그 정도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음.